우리 오늘 처음 나오신 우리 교수님 성치훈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님 여쭤보겠습니다.
예.
윤 대통령이 앞에서 기자회견하면서 공수처 수사 결과를 보고 그때 국민이 납득이 안 된다고 하면 내가 먼저 특검하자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자, 그리고 정청래 최고위원은 탄핵열차 시동 걸렸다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냥 둘의 시각을 딱 보면은 완전히 다른 시각이고 지금 이 상황을 쳐다보거나 뭐 이해하는 상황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지금 정청래 최고위원은 탄핵까지 얘기했는데 우리 대통령은 아, 오늘의 결과를 보면서 또 행복할 것이고, 야, 공수처가 잘하겠지 이러면서 또 공수처를 외압을 지금 행사한다는 것이고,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앞으로?
정청래 최고위원이 말한 그 열차 시동을 건다는 얘기는 지금 거부권을 행사한 것 자체가 저는 외압을 증명하는 거라고 보거든요. 왜 떳떳하다면은 아 그래 특검해라. 어, 특검해가지고 명명백백히 밝히자. 근데 외압의 증거가 점점 드러나니까 특검으로 가기 두려운 거고, 공수처장 백 일 넘게 그냥 공석으로 놔뒀다가 특검을 거부하기 위한 명분 쌓기라는 의혹을 받으면서 갑자기 임명하고, 그럼 공수처장이 임명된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분명 수사와 관련된, 왜냐면 공수처가 너무 작아요. 아, 모두가 알다시피 너무 작기 때문에, 예, 너무 작고, 작년에도 뭐 그게 뭐 민주당 수사를 하건 이쪽 뭐 보수 정당 수, 뭐 이쪽 인물 수사를 하건 항상 너무 적어서 수사 인력이 적기 때문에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힘이 없죠?
그때 사실 그 민주당 관련 수사를 할 때 공수처가 너무 느리니까 우리가 빨리 좀 해라. 그다음 송영길 그 대표 그렇게 얘기했을 때 한동훈 위원장이었나? 그때 누가 뭐라고 했냐면 무슨 공수처가 이십사 시간 편의점이냐 이런 얘기했었거든요.
네. 음, 맞아요.
네, 그러면서 본인들도 아는 거예요. 이게 너무 느리다는 거 알고도 지금 저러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특검 거부가 어, 그리고 공수처에 대한 압박 이런 것들 다 증거가 하나씩 하나씩 마일리지가 쌓이고 있다는 표현을 누군가 하셨는데 저는 그게 참 적절한 것 같아요. 뭔가 하나씩 적, 정립되고 있는 국민들이 느끼기에도 이상한 거예요.
네.
이 공수처도 분명 어, 저희가 그리고 그 빨리 해야 되는 이유를 얘기했잖아요. 그, 그 통화 기록. 통화 기록과 관련된 지금 증거들 아까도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 뭔가 백육십팔 초 통화한 것부터 해서 계속 뭔가 나오잖아요. 전 근데 안타까운 게 이제 칠월 달 되면 그거 다 사라지잖아요. 분명 어, 대통령 다른 사람과의 통화 기록이 분명 뭔가 증거로서 나올 수도 있는데 확보를 못한 통화 기록도 저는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확보하지 못한 상황에서도, 근데 그거 안 한 상황에서 증거가 너무 전 차고 넘칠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대통령실 이태원로 가입자면 대통령실 그 전화 통화한 게 백육십팔 초 내용은 어, 점점 밝혀진 거라고 보고, 지금 김계환 사령관 지금 뭐 거기에 뭐 녹취록도 엄청 많이 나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어, 좀 좀 밝혀질 때마다 저는 아까 말씀드린 마일리지는 알아서 쌓일 것이다.
네.
그러면 저는 뭐 탄핵이라는 단어는 결국 뭐 대한민국의 탄핵 제도를 뭐 그 사법적 탄핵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사실 그거에 동의하잖아요. 대한민국의 탄핵은 국, 국민이 하는 겁니다. 국민이. 헌법재판소가 판결을 내려서 한 번은 탄핵소추를 뭐 기각했고 한 번은 통과시켰는데 저는 그 판결 헌법재판소가 한 게 아니라 결국 국민이 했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여론이 충분히 차면 알아서 열차는 가는 거지 누가 뭐 출발시키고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시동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걸랑말랑 하고 있는 거죠.
네. 대통령 전용실의 번호가 공이 팔백으로 시작한답니다. 예, 이 번호로 온 것을 통화 그러니까 백육십팔 초 있었고 내일, 내일 통화 내용을 공개한답니다. 그러니까 내일 그 통화 내용이 공개가 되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궁금해서 좀 여쭤본 통화, 통화 내용이 유선으로 통화를 했는데 그러면 이종섭 장관 휴대폰에서 여기 녹음이 돼 있다는 거네요.
그것까지 모릅니다, 저는.
뭐 봐야죠.
음. 아니 그게
그런데
내일, 내일 공개한다고,
아니면은 내용이, 내용이 그래 나온다는 그거
아니 그러니까 내일 내일 지켜, 지,
제이티비에서도 내일 공개한답니다.
아니에요.
지켜보면 되죠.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들 보니까 뭐 배현진 의원도 그렇고 서로 녹음하는 미풍양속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온 전화를 국방부 장관이 녹음해서 나는 살아야 되겠다고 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생각보다 통화 녹음이 자동으로 되는 게 많다, 많대요.
뭐 그렇기도 하고요. 그렇기도 하고.
앱을 깔면 자동으로 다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많대요.
네네, 그렇기도 하고.
네, 그래서 통화 녹음이 내일 나올 가능성이 있대요.
그러니까 뭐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 지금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바보 같은 짓을 반복하고 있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자, 윤석열 대통령이 사람을 죽인 거 아니에요. 그 정말 사고였어요. 그러네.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사고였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좀 책임을 따져보거나 이, 이 억울한 죽음이 어디서 왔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 사건 어, 어떤 면에서 국정운영 전반으로 봤을 때는 아주 단순한 작은 사건일 수 있는데 이걸 대통령실에서 끊임없이 증폭을 시킵니다. 그렇죠. 수사 무마라고. 또 무마에서 멈추는 게 무마했다는 사실이 드러날까 봐 또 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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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마 해가지고 지금까지 거부권 행사에 이르기까지 지금 계속 딴지를 걸고 반복적으로 대통령이 개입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거 자승자박이에요. 이거 자기 발목 잡는 일입니다. 전 지금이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이성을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이제 전화 통화 기록이 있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김계환 사령관이 본인 다 지웠는데, 지웠는데 다 복원이 됐잖아요.
텔레그램, 예, 예, 다, 예.
지울 때 리셋을 잘못 눌렀다 또는 부분적으로 이걸 지우면서 살려냈다 포렌식으로 했잖아요. 지금 유진님께서 이런 질문 주셨어요. 이종섭 장관은 이미 휴대폰 전화기 버리고 새 폰 줬다 그랬잖아요. 근데 조금 전에 통화 녹취됐다 그랬지 않습니까? 제가 내피셜로 얘기해 볼게요. 얼마 전에 제가 폰을 바꿨거든요. 폰을 바꿔서 갤럭시에서 갤럭시로 바꿨어요. 그 십에서 이십인가 뭐 이걸로 하여튼 바꿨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없앨 거 없애고 뭐 그대로 다. 그런데 나중에 받아보니까
다 있죠.
음, 음, 맞아.
백 퍼센트 다 있어요. 갤럭시니까 그래요. 이, 이 애플은 이게 약간 구조가 다른 것 같고요. 그래서 엊그제 나온 이야기가 국민의힘에서 혹시 이종섭 장관 이 전화기 지는 바꿨다고 했는데 완전히 다 밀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화번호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지금 은행 관련된 계좌 이런 거 보니까요, 아이디 패스워드만 빼면 다 자동으로 다 들어오더라고요. 와, 그런 기능으로 만약에 이종섭 장관이 휴대폰을 바꿨는데 그 기록이 갤럭시에서 그대로 넘어왔다. 그러면 포렌식으로 살릴 수 있거나, 저는 노영희 변호사 조금 전에 딱 말씀하셨던 거 듣자마자 드는 생각이 갤럭시구나. 통화 녹취 기능이 있구나.
물어봐야 되겠네요.
자동으로 되고.
애플은 통화 녹취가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야, 그런 거 보면은 정말로 무시무시한 증거가 나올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렇죠. 그리고 칠월에 통화 기록이 날아간다는 것도 포렌식으로 굉장히 살릴 수 있는, 그러니까 포렌식 기술도 한국이 굉장히 발달해가지고 사실은 강제 수사만 제대로 할 수 있으면요, 진실을 복원하는 건 너무 쉬운 일입니다. 그리고 이게 뭐 아주 복잡한 사건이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선에서 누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개입해 들어갔나, 무마를 어떻게 했나를 보면 되기 때문에 수사를 통해서 실현하고자 하는 게 너무 단순해요. 복잡한 사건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것도 생각해 보십시오. 공이팔공공으로 오잖아요. 딱 직감적으로 대통령실인지 알잖아요. 그러면은 자, 녹음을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왜냐면 지시사항이 내려오니까. 음. 이거는 그냥 무시하고 갈 수가 없어요.
그 박근혜 대통령 때 나온 증거들이 다 그런 것 때문에 만들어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분이 이번에 또,
네.
그때.
또 뽑혀갔잖아요, 다시.
네.
이분이 충실하게 뽑아놓고 말이 안 되는 그 인사의 소외자가 됐는데 거기도 대통령 또는 대통령실에서 나오는 청와대 지시사항을 기억을 정확하게 하고 메모보다는 더 정확한 게 녹음이 돼서 녹음을 했기 때문에 이종섭 장관이 대통령실의 국방비서관 또는 뭐 저 뭡니까 뭐 공직기강 쪽에서 온 전화, 누군가의 전화를 받아서 했을 수도 있다.
정호성. 네, 네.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더 심하게 이야기하면 그분이 전화하는 거를 녹음해놨을 수도 있다라고 제가 내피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그거, 그, 그거야 뭐 내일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중요한 문제는 대통령실과 국방부 장관이 통화했다는 게 알려졌다. 통화한 시간이 뭐 백팔십 몇 초가 알려졌다. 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막, 아니, 햇, 햇빛이 비친다고 하면 눈으로 <laughs> 막으면 어떻게 뭐 바뀝니까? 이런 바보 같은 짓을 왜 반복하세요? 아니, 검사 출신이잖아요. 그 피의자들 조사할 때 정말, 정말 바보 같은 피의자들 많이 봤잖아요. 왜 그, 그 짓을 반복하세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